컨트리맨 S 페이버드 모델이고요. 이 바디 컬러가 블레이징 블루입니다. 이 블레이징 블루에다가 이제 roof까지 좀 금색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좀 뭐랄까 신선한 이미지가 더 보이는 것 같아요. 지금 컨트리맨 페이버드랑 이제 3도어 페이버드 같은 경우에는 1.9% 저금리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가 좋고, 보시면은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 이렇게 그릴이라든가 범파단에 이런 포인트, 그리고 휠도 금색으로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금색이고 roof도 금색이고, 그래서 되게 좀 고급스러움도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. 좀 XM 같이 실내도 이렇게 좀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도 적용이 되고요. 하만 가돈 스피커, 그리고 도어 핸들도 굉장히 좀 세련됐고, 그리고 좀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하다고, 특히 driving 하시기가 좋은 게 스포츠 모드로 딱 바꾸면 이제 블로우 밸브도 소리가 나서 이런 주행하는 즐거움도 같이 제공이 돼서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차도 굉장히 편해졌고, 뭐 X1 베이스긴 하지만은 X1보다도 실내 공간도 넓고, 뭐 X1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실내 공간 자체가 X1보다 훨씬 더 넓기 때문에 되게 또 이용하시기가 좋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, 뭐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, 드라이버 리코더도 페이버드 trim에 들어가 있고요. 클래식은 안 들어가 있고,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제 페이버드 trim에만 들어가고요. 그런 차이점이 있고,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가 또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카메라도 선명하고요. Around view라든가 이제 이런 3D view, 자동 세차 버튼, 파노라마 view 이런 거는 다 페이버드 trim에만 적용이 되는 옵션입니다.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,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, armrest 같은 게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이고 이렇게 열리진 않습니다. 개방되진 않고, 그리고 뭐 복합 연비도 10.8km로 연비도 좋고, 이 welcome light도 운전석에만 들어가는데 조수석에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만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시트도 이렇게 조절이 돼가지고 좀 앞으로 좀 빼놔서 있는데, 시트 같은 경우에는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랑 블루 시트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 시트도 이렇게 싹 빼면은 좀 이렇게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죽 시트 질감도 굉장히 또 고퀄리티지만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고요.
그리고 204마력의 4륜구동이고, 차는 좀 무겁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막상 밟아보면은 무겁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 정도로 되게 컴팩트한 드라이빙도 제공이 됩니다. 루프도 되게 금색이라서 이런 것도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이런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하단에도 이제 커버를 제끼면은 여유롭게 좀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가 있고, 오른쪽 이렇게 12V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좀 컨트리맨의 좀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이게 광이 나는 금색이 아니고 이제 광이 없는 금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펜더 볼륨감이라든가 트렁크 이런 볼륨감들이 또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우주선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블레이징 블루 전시되어 있으니까요. 딱 보면은 아, 그냥 이거 딱 이거다라고 만족, 딱 마음에 들 정도로 굉장히 이쁜 컬러기 때문에 특히 페이버드 트림이라서 더욱 이쁜 것 같습니다. 클래식 트림이 이렇게까지 안 이쁜 것 같은데, 안 이쁠 텐데. 그리고 이렇게 스트럿 바도 들어가 있고요. 엔진에 예전에 좀 엔진룸이 좀 그랬나? 무튼간에 엔진룸이 좀 꽉 차 있어서 더 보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지금 1.9 저금리 프로모션 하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번 달에 구매하시면은 뭐 그 에어포트 서비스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번 달에 좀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죠. 굉장히 또 이쁜 컬러니까 이번에 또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평생 엔진 오일도 적용 받으실 수가 있고, 이 프로모션 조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컨트리맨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만간 나올 예정이라서 전기차 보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컨트리맨 전기차 곧 나오니까요.